안녕하세요. 수리논술 강사 김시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중앙대 수리논술 문제 풀어볼 거고요. 그 중에 일 번 문제에 해당합니다. 일 번 문제부터 볼 건데요. 일 번 문제는 확률 문제입니다. 자, 해당 내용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주머니가 있는데요. 자, 주머니가 이렇게 있습니다. 빨간 공이 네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파란 공이 세 개, 이번에는 초록색 공도 세 개 들어서 총 열 개의 공이 들어 있습니다. 그 중에 빨간색은 네 개인 거를 신경 쓰셔야 돼요. 자, 근데 조건을 봤더니 사 이하의 눈이 나오면 공을 두 개 꺼내는 거고요. 오 이상의 합의 눈이 나오면 이번에는 공을 한 개 꺼내는 겁니다. 자, 점수는 빨간색 개수로 하고요. 공을 다시 집어넣습니다. 확률이 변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죠. 자, 이거를 이 회 시행했을 때 얻어지는 점수의 합 이 이상일 확률을 구해봐라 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 이상이 너무너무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문제는 여사건을 이용해서 푸는 게 좋습니다. 참고로 우리 여사건을 이용하는 경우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여기다 쓰겠습니다. 자, 여사건은 다음과 같은 경우에 사용하면 유용합니다. 혹은 여집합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뭐냐, 적어도라는 말이 포함된, 우리말로 다른 말로 하면 최소한이라는 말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는 여러분 여사건을 참고하는 게 좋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비둘기집의 원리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죠. 두 번째는 부정어구를 포함하는 경우. 자, 세 번째는 반대의 경우를 생각하는 게 훨씬 더 유용한 경우. 자, 이런 경우에는 여사건을 생각하는 게 더 낫습니다. 근데 합이 이 이상일 확률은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여사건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의 여사건은 합이 영이 나오거나 혹은 일이 나오는 경우를 전체 일에서 빼면 되겠네요. 자, 차근차근 한번 조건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면 사 이하의 눈이 나오는 경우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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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삼, 이, 일, 이, 이, 삼, 일 이렇게 해당되는 경우밖에 없기 때문에 자, 전체 우리 요거의 확률을 구하면 피에이라고 하면 전체 삼십육분의 여섯 가지이기 때문에 약분하면 육분의 일이 되죠. 자, 그렇다고 하면 두 번째 오 이상인 경우에 해당되는 거는 P의 A의 여사건이라고 말할 수 있고 일에서 피에이를 빼면 되니까 육분의 오의 확률을 가짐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선생님이 시행을 했는데 X가 만약에 영이 나온다. 즉 빨간색이 하나도 안 나온다는 얘기죠. 그 경우를 따져보면 처음에 사 이하의 눈이 나온다고 할 확률 육분의 일인 경우에는 총 공을 열 개 중에서 두 개 꺼냈는데 우리 빨간색 공 네 개 중에서는 하나도 꺼내지 않고요. 나머지 여섯 개 중에서 두 개를 꺼내면 되는 거죠. 이거나 또는 이번에는 오 이상의 눈이 나왔을 경우 육분의 오인 경우에는 공을 하나밖에 못 꺼내죠. 그래서 열 개 중에서 하나를 꺼냈는데 저기 나와 있는 여섯 개 중에서 마찬가지 하나를 꺼내면 되고요. 빨간 공은 또 꺼내지 못하죠. 자, 이걸 정리해보니 십팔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즉 구분의 오가 나옴을 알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시행해서 x가 일을 갖는 경우도 똑같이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이 경우는 빨간 공이 하나 나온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값을 구해보면, 자, 총 열 개 중에서 하나밖에 안, 안 뽑는데 이 중에서 우리가 알다시피, 자, 아, 공을 두 개 뽑죠. 육분의 일인 경우 공을 두 개 뽑는데 이번에 빨간 공에서 하나 뽑고요. 자, 그냥 빨간 공이 아닌 공에서 하나 뽑으면 되죠. 이거나 아니면 육분의 오인 경우에는 공을 하나밖에 안 뽑죠. 그러면 십 씨 일에서 저기 나와 있는 네 개 중에 하나를 뽑으면 됩니다. 자, 여섯 개 중에서 하나도 안 뽑죠. 자, 이때 확률을 구하면 사십오분의 십구가 나옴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야 돼요. 자, 그런데 시행을 몇 번 했냐? 두 번. 이 회 우리는 독립 시행을 했습니다. 독립 시행이라는 건 앞에 거의 시행이 뒤에 거의 시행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 경우를 말하죠. 그래서 우리가 일 회인 경우와 이 회인 경우를 나눠야 되는데 일 회에 만약에 영 개가 나오고 빨간 공이 영 개가 나오는 경우도 해당하고요. 얘는 영 개가 나왔는데 한 개가 나왔어. 일이 나오고 이번에 영이 나왔어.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가 존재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해석하면 첫 번째 시행에서는 빨간 공이 안 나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시행에서도 안 나오는 거죠. 따라서 위에서 구한 구분의 오를 제곱하면 되니까 팔십일분의 이십오가 되겠네요. 자, 두 번째 경우에는 p의 x가 이번에는 영인 거죠. 두 번째 시행에서는 일이 나온 거죠. 따라서 구분의 오 곱하기 사십오분의 십구 하면 되겠네요. 자, 밑에 거도 사실은 마찬가지죠. 여기에 p의 x가 일인 경우 곱하기 p의 x가 영인 경우 해당하니까 이번엔 사십오분의 십구 곱하기 구분의 오 이렇게 답이 나올 거예요. 이 두 개를 더한 값이 팔십일분의 삼십팔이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는 자, 여사건을 생각하기로 했으니까 일에서 여기서 구했던 첫 번째 팔십일분의 이십오 더하기 여기서 구한 팔십일분의 삼십팔을 뺀 구분의 이가 최종 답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문제 빠르게 선생님이랑 정리해 볼 건데요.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여사건을 생각해야겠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 시행에서 영이 나오는 경우, 일이 나오는 경우를 두 개 나눠서 우리가 확률을 구하고요. 실제로 두 번밖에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뭐 독립시행에 대해서 내용을 알고 있다면 금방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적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김시운 수리논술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